전남대학교는 2020학년도 2학기 개강 이후 2주간 원격 수업을 실시합니다. 코로나19의 지역 감염이 확산됨에 따라 교육부가 개강 이후 감염병이 안정화 단계에 이를 때까지 가급적 비대면 수업을 활용할 것을 요청한 것에 따름입니다.
있었다라는 거를 누군가 한 명이 조금 얘기를 해주는 게
코로나19 대응 단계별 학사 운영 계획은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에 따라 1단계에서 1일 확진자 수가 10명 미만일 경우 대면 수업을 확대하고 10명에서 50명 미만일 경우 혼합 수업으로 진행됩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일 경우 승인을 거쳐야 하는 제한적 대면 수업으로 진행되며 3단계일 경우 전면 원격 수업으로 진행됩니다. 현재 광주광역시는 8월 27일부터 9월 10일까지 3단계에 준하는 행정명령을 발령했고 상황에 따라 3단계로 격상할지 여부를 검토 중에 있습니다.
어떤 게 있었다라는 거를 누군가 한 명이 조금 얘기를 해주는 게.
전남대학교는 상황에 따라 학사 운영 방안 변경 시 사전에 공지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학생들의 자치공간이자 동아리들의 보금자리인 학생회관이 40여 년 만에 전면 재단장합니다. 이로 인해 제1학생회관의 생협서점이 공사가 끝날 때까지 사범대학 1호관의 1층에서 임시 매장으로 운영됩니다. 취재에 이혜인 기자입니다.
전남대학교는 2019년부터 21년까지 164억 원의 사업비를 들여 제1, 2 학생회관을 전면 리모델링하고 있습니다. 두 회관은 우선순위에 따라 1순위 건물은 2020년 12월에, 2순위 건물은 2021년 12월에 각각 완공될 예정입니다. 전남대 제1학생회관은 1979년에 건립되어 오랜 기간을 거쳐오면서 많은 시설이 노후화되었고 외장재 탈락 등의 안전사고의 위험이 발생하였습니다. 또한 많은 시설 재배치로 인해 학생회실과 동아리실 등이 여러 건물들로 흩어지게 되면서 학생활동에 지장을 준다는 문제점도 있어 제1학생회관이 리모델링 1순위로 선정되어 공사가 진행 중인 상황입니다. 리모델링 후에는 그동안 문제되었던 학생회관의 이용 불편을 해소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최신 설비 및 안전시설 등을 갖춘 최신식 건물로 재탄생할 것을 예고했습니다. 또한 리모델링 공사로 인해 1학생회관 1층에서 운영되었던 생협서점이 사범대 1호관 1층 매점 옆으로 이전하여 임시매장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1학기와 마찬가지로 2학기 수업 교재 또한 매장 판매와 택배 발송을 병행한다고 합니다. 택배 신청은 다가오는 10월 16일까지 진행되오니 학교 홈페이지 공지사항 내의 택배 주문서 양식을 참고하여 수업에 알맞은 교재를 미리 구입하시길 바랍니다. CUD 뉴스 이혜인입니다.
20학년도 2학기 개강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여러분 모두 개강 준비 잘하고 계신가요? 저도 각 수업의 강의 계획서를 확인하면서 수업 교재 및 필기구 준비에 여념 없는데요. 학교 내 서점, 매점, 그리고 카페에서 물건을 구매해 보신 적 다들 있으실 겁니다. 물건에 대한 비용을 지불할 때 직원분의 말 기억하시나요?
조합원이세요?
여기서 조합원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고 계신가요? 또 조합원이라면 어떤 혜택이 돌아오는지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개강을 맞아 전남대학교 생활협동조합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조합원이란 전남대학교 생활협동조합의 구성원을 말합니다. 즉, 전남대학교의 구성원이라면 누구든지 조합에 가입이 가능하다는 건데요. 그렇다면 가입 방법은 어떻게 될까요? 생활협동조합에 가입하려면 일종의 투자금인 출자금이 필요한데요. 1좌에 5,000원이며 1좌 이상 출자금을 지불하여야 합니다. 출자금은 졸업할 때 배당금과 함께 전액 반환해준다고 하네요. 원래는 오프라인 신청이 가능했지만 현재는 코로나19 상황으로 인해서 온라인 신청만 가능합니다. 전남대학교 생활협동조합 홈페이지에 접속하여 간단한 가입 절차만 거치면 조합원이 될 수 있습니다. 조합원이라면 생활협동조합에서 운영하는 교내 서점, 매점, 그리고 카페 등에서 할인 및 포인트 적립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제 서점 같은 경우에는 전공 서점은 가격이 비싸거든요. 그 비싼 금액만큼 5%를 적립을 좀 해나가면은 나중에는 책 두세 권 이렇게 사는데 상당히 큰 도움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적립된 포인트는 현금처럼 사용이 가능한데요.
현금처럼 쓸 수가 있는데 핸드폰 뒷번호 4자리만 있으면은 조합원 확인이 정확히 됩니다. 그 포인트로 계산을 하시게 되면은 졸업할 때까지 사용을 하시게 되면은 상당히 좀 유리하지 않나.
생활협동조합의 주인이 되어 학교 발전에 이바지하고 포인트 야금야금 모아서 책도 사고 졸업할 때 출자금과 배당금도 다시 돌려받고 저도 지금 당장 가입하러 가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조합원에 대해 알려줌이었습니다. 안녕!